안녕하세요. 둥이사랑입니다. 여기를 또 여기 근형이네 다육인데 오늘 안과 갔다 오다가 근형이네 다육이 들렸어요. 근데 여기는 키핑동, 키핑동이에요. 여기 근형이네 다육 키핑동. 그래서 키핑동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보려고 그래요. 제가 키핑동은 안 찍었었는데 이렇게 키핑동 여기 밭, 요거는 사장님 밭 같아요. 사장님 밭. 요거는 개인 밭, 개인 손님 밭. 이렇게 큰 밭을 가지고 진짜 창 매니아, 창 매니아 분이셔. 밭에다 이렇게 키우시고, 또 요것도 한 분 밭 가지고 계신 분, 여기 요것도 밭 가지고 계신 분 거예요. 아, 여기는 여기 샴페인, 샴페인이네, 샴페인. 아우, 너무 이쁘게 잘 키우셔요. 와서 보면 항상 싱싱하고. 아, 그러니까 저기 이런 데 와서 구경만 해야지 뭐. 그렇게 하고 요쪽, 요쪽도 요 창, 요쪽도 창 키우시는 분 다육이. 세상에, 저는 놀랐어요. 이렇게 이쁘게 잘 키우셔. 이렇게 이쁘게. 이거 봐. 와, 이 이름은 전혀 몰라요. 저 이름은 몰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참. 요거 창 가지고 계신 분 거야.
그래가지고 그러게
참 볼만해요.
다육이는 근데 이제 이런 저런 철화 같은 거, 저런 철화 같은 거 심으면 멋있기는 한데 그런 거는 그러면
진짜 볼만해. 야, 멋지다, 멋지다. 이 영상을 다 오늘 여기 한꺼번에,
그러면
이게 다 한 분 거예요. 한 분.
아 그러면 시간 둘 저기 할 때 들러요.
밭, 밭 창.
그래서
또 아까 그 다이아 창 있었죠?
안 심길
그거 창.
아, 네네네. 네, 아이고, 네, 수고해요.
이렇게 그냥. 이제 이분은 저번 저도 여기 와가지고 뵀어요. 근데 아우, 어쩌면 이렇게 정성스럽게 잘 키우는지. 하긴 집에서, 집에서 저기 저희들 마냥 베란다에서 키우면 이렇게 못 키우지. 키핑장이 좋긴 좋아. 키핑장이. 예? 이건 불세철화네. 불세철화. 불세철화.
나는 영상에서만 이런 거 구경했잖아요. 그렇게 하고 또 여기 근형이네 키핑동에서 구경하고. 이거는 펜지철화구나. 펜지철화. 이거는 둥근잎 비치리대. 명찰 없으면 뭘. 이게, 이게 방울복랑인가 봐. 방울복랑. 아, 방울복랑. 이건 샐러드볼 철화, 철화 같고. 아, 이게 로우구나, 로우. 기가 막히네, 로우, 로우. 여기 오면요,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저 빨리 가야 되는데. 시간 가는 줄 몰라. 안과 들려서 안과에서 조금, 조금 좋은 소리를 조금 들어서 저도 기분이 좀 좋고, 여기 들려서 저도 다육이, 아유, 이거 잊어버렸네. 저도 있는데, 아이고, 이거 얼비쳐서. 이거는, 이거는 뭐지? 이거 꼭 저기 같은데, 블루엘프 같은데, 명찰은 없어요. 블루엘프. 세상에, 이 나울 입장 봐요. 나울 입장. 어머, 요거 알갱이 따먹고 싶네. 세상에 어쩌면 이렇게 맛있게 생겼대야. 아우, 레인드라, 레인드라. 아, 이분 진짜, 이분 진짜 잘 키우셔. 어, 이거 항아리 자른 데다가 러블리 로즈. 우와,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 이분 거 보다가 지 거 보면 너무 웃겨요. 그래도 이뻐. 근데 해봐. 아, 아메스트 여기는 다 이제 명찰이 있네. 멕시코 마리아. 똑같은 건가 봐요. 멕시코 마리아. 멕시코 마리아. 마디바. 마디바. 노을. 아, 이름 있어서 좋네. 여기는 다. 멕시코 마리아. 이건 뭐예요? 저건? 깨알사치? 깨알사치? 깨알사치. 카시오 조금. 카시오 조금. 카시오 조금 이쁘네, 이렇게. 저 여기 다녀도 이렇게 바싹 이렇게 안 봤어요. 남이 물건이라서 조심스러워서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쳐다봤지. 오늘 영상 찍느라고 이렇게 보니까 와우, 이쁘다, 이쁘다. 피가드? 피가트, 피가트. 이야, 피가드. 눈이 저게니까 글씨가 잘 안 보여. 아, 프랭크. 지금 이거, 이거는 또 아무것도 아니에요. 문스토. 이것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쪽에 있는 것도 한번 보여드려야지. 세상에. 이제 여기다가 오늘 하루 다 담으면, 음, 영상이 길으니까 짧게 요거는 명찰 없고, 아, 미국 마리아구나. 요게 미국 마리아. 미국 마리아도 한 두 종류 되나? 미국 마리아 저 쬐끄만 거 있는데 그건 또 빨간색. 퍼플 에보니. 야, 퍼플 에보니. 퍼플 에보니. 이거 아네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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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스프레트 마리아? 야, 이름도 여러 가지요. 이런 이름도. 근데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아우, 집 같아 오면 날마다 와서 뒤다봤으면 좋겠어. 응? 잡념이 없어져. 잡념이. 일본 소울엔? <gasps> 일본 소울엔? 이거는 뭐지? 산타 마리아금. 산타 마리아금. 지금 햇빛하고 얼 붙여가지고. 야, 여기 이 근교에 있으신 분들 여기 구경 오셔요. 뭐 와서 대리만족도 좋잖아. 대리만족. 저는 대리만족을 좀 하는 스타일이니까. 루미, 알바부티, 알바로즈. 아, 진짜 이쁘다. 진짜 저 그냥 이렇게 아우 멋있다 그냥 이렇게만 하지 얼굴을 와서 한번 이렇게 안 봤어요. 엘라 데타클론? 데타클론. 야, 이 영, 영상 찍느라고 와서 이렇게 여기서 조금 올라서 봐야겠네. 영상 찍느라고 이렇게 제가 여기 얼굴을 이렇게 봤죠? 농상, 농장 수준이에요. 농장 수준. 진짜 많이 하신 분이요, 이분은. 창, 창으로만 그냥. 이건 샴페인. 샴페인, 똑같은 샴페인이 여기 몇 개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이거, 이거 샴페인 같아요. 그냥 지가 샴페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우, 저짝 가서 한번 저거 봐야겠다. 저짝. 요짝. 요 고무다라다, 고무다라에다가도 이렇게 해놓으셨네. 이거 그렇게 적은 거 아니에요. 사이즈. 원종의 분이구나. 원종의 분이. 원종의 분이. 이것도 원종의 분이. 이건 그냥 에분이라고도 있고. 여기로 와서 한얀 말이야. 한얀 말이야. 아, 구경할 만하다. 근데 오늘은 지금 조금 손님이 아까도 빠지시고 조금 안 계셔서 제가 이거 찍는 거예요.
이 저기 또요도 제가 혼자 이렇게 다닐 수 있는 있으면 가려면 가겠지만 또 시간을 그렇게 뺐을 수가 없어서 또요 거를 또요를 못 가는데, 저는 가까우니까 제가 또 병원 다니는 이 길걸 가시예요. 병원 병원하고 집 중간 중간 약간, 그러니까 여기가 좀 저기네. 제가 더 오기도 편해고. 야, 세상에 손톱이 다 살아있어. 다 살아있어. 홍상생술, 홍상생술. 여기 명찰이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하지, 그렇지 않으면 하나도 몰라 저는. 요거 요거 아, 여기 한 분 거예요. 여기 한 분 거. 요 요것 이, 그 다음에 요것도 이분 거. 이것도 이분 거. 이게 사진이라 영상이라 막 밭이 되게 막 커 보인다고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는데 이거 밭 큰 거예요. 밭 큰 거. 적은 밭 아니에요. 손님이 와서 내가 들어보니까 손님이 와서 슬쩍 팔으라 그러더라고. 그래도 또 양 저기 의리가 있으셔가지고 나는 안 판다고 여기 거 농장 거 사시라고, 요 농장 것도 많다고 그런 소리 들었어요. 요렇게 해서 요거 요거 요게 다 한 분 거예요. 근데 창 또 대품창 또 한 달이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다음 이 탄에, 이 탄에서 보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